빠르기 말, 안단테부터 알레그로. 얼마나 빠르게 또 얼마나 느리게 연주해야 할지 말해주는 표들이 있어요. 빠르기 말. 보통 빠르기, 모데라토. 느리게, 안단테. 빠르게, 알레그로. 느리게, 안단테. 보통 빠르기, 모데라토. 빠르게, 알레그로. 그리고 조금 느리게와 조금 빠르게가 있어요. 느리게, 안단테, 조금 느리게, 안단티노. 빠르게, 알레그로, 조금 빠르게, 알레그레토. 느리게, 안단테, 조금 느리게, 안단티노. 보통 빠르기, 모데라토, 조금 빠르게, 알레그레토, 빠르게, 알레그로. 안단테, 느리게, 안단티노, 조금 느리게, 모데라토, 보통 빠르기, 알레그레토, 조금 빠르게, 알레그로, 빠르게. 빠르기 말 한 번 더 외워볼까요? 안단테, 느리게, 안단티노, 조금 느리게, 모데라토, 보통 빠르기, 알레그레토, 조금 빠르게, 알레그로, 빠르게.